오늘의 묵상 한 장은 에스라서 8장입니다. 오늘 또 생명의 말씀과 기도의 능력으로 천국을 실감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에스라서 8장 이 내용은 포로 2차 귀환의 그런 명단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는 에스라서 1장부터 6장까지 이 내용은 성전 건축에 대한 내용이라면 7장부터 나머지 내용은 바로 이제 성전을 중심으로 한 하나님의 말씀 중심의 신앙개혁에 대한 내용들이 기록이 되고 있고, 특히 오늘 에스라서 8장 이 내용은 굉장히 시간이 무려 80년 정도 지난, 이미 1차 포로 이후에 많은 시간이 지난 후에 2차로 지금 바벨론에서 귀환한 자들의 그 명단 한 사람 한 사람 매우 중요한 그런 사람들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1차에 비해서 2차 귀환자의 그런 특징 내용은 이미 그들은 바벨론 포로 생활 가운데 1세대는 이제 다 죽고, 특히 2, 3세대 지금 남아있는 그런 자들인데, 이미 아닥사스다 왕 그의 아버지 아하수에로 왕, 이 내용은 에스더 왕비의 그런 남편이 되어지겠죠. 그래서 에스더 왕비로 인해서 더 남아있는 그런 자들이 더 많은 그런 좋은 환경에서 살 수 있는 그런 삶의 터전이 그들의 배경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머나먼 길을 모든 기득권 다 포기하고 온다는 것 쉬운 일이 아니죠. 그래서 1차 포로 귀환에 비해서 더 많은 것들을 놓아야 됐고 더 중요한 내용들을 이렇게 놓아야 됐던 그런 명단이기 때문에 비록 1차에 비해서 4분의 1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1차 내용이 42,360명이 귀환했다면 2차는 1,775명 정도, 약 4분의 1에 해당되는 그런 숫자임에도 불구하고 한 사람 한 사람이 매우 귀중한 그런 사람들의 명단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1절부터 14절까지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12개 가문을 중심으로 이렇게 귀환한 그런 인구를 조사를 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 되겠죠. 자, 1절 보겠습니다. 아닥사스다 왕이 왕위에 있을 때에 나와 함께 바벨론에서 올라온 족장들과 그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아닥사스다 왕이 위에 앉았다. 그리고 나와 함께한 바빌론에서 올라온 그런 자들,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죠. 이제 이 에스라는 아닥사스다 왕에 의해서 어떠한 그런 평가를 받고 있는가, 우리 잠깐 어제 살펴본 내용 가운데 7장 11절 내용을 통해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호와의 계명의 말씀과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례 학자요, 그 다음에 학자 겸 제사장인 에스라에게 아닥사스다 왕이 내린 조서의 초본은 아래와 같으니라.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율례의 학자이면서 또 제사장이었다. 그런데 이 내용을 12절에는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12절, 모든 왕의 왕 아닥사스다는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에 완전한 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에게 조서를 내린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아닥사스다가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에 완전한 학자 에스라, 이렇게 아주 귀하게 평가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 조서 가운데 잘 녹여져 있는 내용을 보게 됩니다. 21절도 보시죠. 나 곧 아닥사스다 왕이 유브라데 강 건너편 모든 창고지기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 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가 무릇 너희에게 구하는 것을 신속히 시행하되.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만큼 신뢰하고 있는 인물이 누구였습니까? 학자 에스라였다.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신뢰를 받고 있다는 것은 이제 굳이 귀환하지 않아도 바빌론에서 얼마든지 그런 안락한 생활을 할 수 있었던 그런 환경에 놓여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전은 건축되어 있지만 그 성전에 실질적으로 성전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는 그곳에 계속해서 지도를 통해서 가르쳐지고 그리고 말씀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 그래서 결국 성전 재건과 그리고 신앙개혁의 가장 핵심 내용이 하나님의 말씀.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모든 기득권 다 내려놨습니다. 인정을 받고 그리고 좋은 환경과 그리고 여러 가지 주어진 그런 권력 다 내려놓고 이 어려운 그런 결단을 했던 학사 에스라가 지금 이렇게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2차 명단에는 조금 표현이 달리 하고 있는 것이 다시 7장 13절 내용을 한번 보시죠. 조서를 내리노니 우리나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과 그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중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뜻이 있는 자는 누구든지 너와 함께 갈지어다 그랬습니다. 그냥 강제사항이 아니라 뜻을 함께하는 자, 철저하게 자기 선택에 의해서 귀환할 수 있는 그런 배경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뜻을 같이 한다는 건 매우 중요해요. 그런데 여기에서 뜻을 같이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뜻을 같이 해서 함께 가는 것이 더더욱 중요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뜻을 같이 해서 함께 가는 자의 명단이 오늘 소개가 되고 있는데, 자, 7장 28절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또 나로 왕과 그의 보좌관들 앞과 왕의 권세 있는 모든 방백 앞에서 은혜를 얻게 하셨도다. 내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내가 힘을 얻어 이스라엘 중에 우두머리들을 모아 나와 함께 올라오게 하였느니라. 결국 모든 과정 하나하나는 내가 선택을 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손이 나와 함께 하셨다는 것, 그렇기 때문에 모두가 다 함께 예루살렘을 향해서 귀한 길에 올랐다는 것, 이것을 학사 에스라는 분명히 지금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자, 그러면서 1절, 8장 1절, 아닥사스다 왕이 왕 위에 있을 때 나와 함께 바벨론에서 올라온 족장들과 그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하면서 2절에 지금 두 부류가 소개가 되고 있는데, 비느하스 자손 중에서는 게르솜이요, 그 다음에 이다말 자손 중에는 다니엘이요 그랬습니다. 여기에 게르손 그리고 이다말, 이 내용은 제사장 가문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엘르아살 아들 비느하스, 그리고 그 비느하스의 제사장 족보가 가정이 지금 이렇게 소개가 되고 있고, 이어서 2절 하반절 내용을 보니까 다윗 자손 중에서 핫투스요 그랬으니까 제사장 족속, 그리고 또 뭐예요? 왕족, 이런 어떤 내용이 함께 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3절 이하 14절까지 이 내용을 통해서 살펴보면은 계속해서 반복되어지는 단어가 소개가 되고 있죠. 3절 중반절 보니까 이런 표현을 합니다. 그와 함께 족보에 기록된 남자가 150명이요. 그 다음에 4절 하반절 그와 함께한, 5절도 그와 함께한, 계속해서 6, 7, 14절까지 그와 함께한. 그래서 이 그와 함께했던 12가문의 숫자를 빼곡하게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1775명, 12가문의 그런 명단을 한 사람 한 사람 카운트해서 기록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만큼 얼마나 한 사람이 중요한가, 뜻을 같이 하고 뜻만 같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예루살렘을 향해서 달려왔던 그런 자들을 이렇게 소중하게 지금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15절 내용을 보니까 내가 무리를 아하와로 흐르는 강가에 모으고 거기서 3일 동안 장막에 유하며 백성과 제사장들을 살핀 즉 그랬습니다. 1절에서 14절까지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12가문을 중심으로 한 귀환한 대표자들의 수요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다면 15절부터 30절까지 이 내용은 귀환을 준비하고 있는 과정이에요. 자, 그러면서 15절에 아하와로 흐르는 강가에 모았다. 그리고 거기서 3일 동안 유했다. 3일 동안 유하면서 백성 제사장들을 살펴봤는데 그 중에 누가 없다는 거예요? 레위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 되어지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취한 조치가 16절부터 기록이 되고 있어요. 이에 모든 족장 곧 엘리에셀과 아리엘과 스마야와 엘라단과 야립과 엘라단과 나단과 스가랴와 므술람을 부르고 또 명철한 사람 요야립과 엘라단을 불러 그랬습니다. 예, 16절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동일 이름이 엘라단 세 번이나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동명 3인에 해당이 되어지는 거죠. 예, 각각 다른 사람인데 이름이 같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17절 가야바 지방으로 보내어 그곳 족장 잇도에게 나아가게 하고 잇도와 그의 형제 곧 가시뱌 지방에 사는 느드님 사람들에게 할 말을 일러주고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섬길 자를 데리고 오라 하였더니, 이미 뜻을 같이 해서 함께 올라오기로 지금 결정된 그런 자들이 3일 동안 머무르면서 살펴봤더니 제사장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데려오라고 지금 파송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 중요한 한 단어가 18절에 이렇게 기록되고 있죠. 우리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고 그들이 이스라엘의 손자 레위의 아들 말리의 자손 중에서 한 명철한 사람을 데려오고 또 세레뱌와 그의 아들과 형제 18명과 그랬습니다. 결국 갑작스럽게 부르심에 그대로 순종했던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그래서 한 사람, 그리고 18명, 20명, 그리고 220명, 이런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데려왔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자, 그래서 이런 추가적으로 제사장을 소집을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귀환에 앞서 진행하는 내용이 어떤 건가? 21절부터 23절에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21절, 그때에 내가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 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그랬습니다. 세 가지 금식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내용은 우리와 우리 어린 아이들을 위해서, 그리고 함께한 소유를 위해서, 그리고 평탄한 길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간구했다.
자, 그래서 그 머나먼 길에 자칫하면 생명을 잃을 수도 있고, 그리고 이 장정뿐만 아니라 어린아이들도 함께 했기 때문에 막 어려운 그런 과정을 거쳐야 돼요. 뿐만 아니라 도처에 이런 약탈로부터 보호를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지 아니한다면은 그 길을 감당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전적으로 귀환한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모든 과정을 이렇게 맡기는, 간구하는 그런 내용들이 지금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중심 가운데 놀라운 사실은요, 22절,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아뢰기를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배반하는 모든 자에게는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 하였으므로 길에서 적군을 막고 우리를 도울 보병과 마병을 왕께 구하기를 뭐했다? 부끄러워했다. 그러니까 전적으로 누구에게만 의지하겠다는 결단입니까? 하나님께만 의지하겠다는 결단이 되어져요. 그러니 적군을 막고 도울 수 있는 보병, 마병 왕에게 구하지 않겠다. 지금 결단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차후에 살펴볼 느헤미야 2장 이 내용을 통해서 살펴보면은 느헤미야하고는 조금 달라요. 느헤미야 2장 9절 내용을 살펴보면은 느헤미야는 이제 어떻게 진행을 하느냐? 군대 장관과 마병을 보내어 나와 함께 하시기로, 지금 이렇게 철저하게 준비하는 그런 내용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이 에스라처럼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도 귀한 거고, 그리고 느헤미야처럼 모든 것을 준비, 이렇게 함께할 보병 군대와 함께한 이 내용도 굉장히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가 되겠죠. 그래서 누가 더 아름다운 믿음이냐? 동일하다, 이렇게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학자 에스라의 믿음은 보병 그리고 마병 필요 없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만 족합니다. 이런 어떤 내용들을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21절 금식을 선포하고 23절에 금식하면서 하나님 앞에 간구했다. 지금 이 내용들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24절부터 30절까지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모든 귀한 자들이 어떻게 도착했는가 하는 그 과정 하나하나를 아주 섬세하게 지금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24절, 그때에 내가 제사장의 우두머리들 중 12명 곧 세레뱌와 하사뱌와 그의 형제 10명을 따로 세우고, 이어서 25절 그들에게 왕과 모사들과 방백들과 또 그곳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린 은과 금과 그릇들을 어떻게 주었다? 달아서 주었다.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한 단어는 달아서 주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이미 우리가 7장에서 말씀을 드린 대로 포로 귀환 이 내용 가운데 사람만 귀환하지 않고 이제 모든 쓸 예물들을 다 받아서 지금 가지고 있는 그런 어떤 장면입니다. 그런데 그 예물들이 도중에 한치의 그런 의혹이 가지 않도록 아주 투명하게, 자, 거기에서 12명의 사람을 따로 세워서 이제 그들에게 인계해주는 장면이에요. 그것도 달아서 인계해주는 그런 장면입니다. 26절 내가 달아서 그들의 손에 준 것은 은이 650달란트요, 은그릇이 100달란트요, 금그릇이 100달란트며, 이렇게 철저하게 지금 인계해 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30절 하반절 그의 중수대로 다 받았다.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31절 이제 귀환 자들이 도착하기까지, 그리고 도착한 이후에 어떤 일이 진행되는가를 설명을 하고 있는데, 31절 첫째 달 12일에 우리가 아하와 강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갈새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뭐한지라? 건지신지라. 참 중요하잖아요. 떠나기 전에 하나님께 전적으로 금식하면서 도우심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도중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손으로 도왔다는 것. 어떻게 도왔는가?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지신 것으로 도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매복해서 어떤 상황 속에서 구체적으로 도우셨는가는 성경에 기록이 되고 있지 않으나 결과적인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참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도우셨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1절 떠난 그런 시간과 그리고 32절 도착한 시간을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32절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도착이 됐죠. 그러면서 다시 3일간 유하고 이어서 4일째 중반절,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은, 금, 기명들을 또 뭐 했다? 달았다. 그래서 인계해줬던 이 내용들, 예물, 기명들을 다시 이렇게 달아서 이렇게 인계하는 아주 투명한 이런 절차 과정들을 겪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34절 하반절, 모든 것을 다 세고 다 달아보고 그 무게의 총량을 그때에 기록하였느니라. 아주 정확하게, 아주 투명하게 모든 과정을 누구에게나 의혹 하나도 없이 하는 그런 과정들을 이렇게 잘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공동체에서 이렇게 정확성, 투명성 이런 내용으로 이런 모두가 다 인정할 만한 이런 내용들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자, 그런데 이제 모든 것이 다 마쳤어요. 그 다음에 진행되었던 내용이 무엇입니까? 35절 중요한 한 단어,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 곧 이방에서 돌아온 자들이 이스라엘 하나님께 뭘 드렸다는 거예요? 번제를 드렸다. 예배 중심의 삶을 잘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전체를 위해서 수송아지가 12, 수양이 96, 어린 양이 77, 속죄제의 수염소가 12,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번제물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벨론 포로 이후에 그 위에도 약 80여 년간의 그 기나긴 그런 세월 속에서 정말로 드리고자 하는, 하나님 앞에 말씀대로 이렇게 번제를 드리고자 했던 그 번제를 비로소 지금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런 내용들이 소개가 되고 있고, 이어서 36절 무리가 또 왕의 조서를 왕의 총독들과 유브라데 강 건너편 총독들에게 넘겨주매 그들이 백성과 하나님의 성전에 성전을 도왔더라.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귀환한 그런 자들, 모든 자들의 인구조사뿐만 아니라 이제 성전에서 섬길 수 있는 그런 지도자들을 추가적으로 모집하고, 그리고 출발하기에 앞서 하나님 앞에 금식기도하고 도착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린 하나 모든 내용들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이제 가장 중심이 뭡니까?
이제 성전을 중심으로 그리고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오늘 저도 여러분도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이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이제 교회예요. 바로 예수님의 몸인 교회의 지체가 되어진다. 그래서 있는 그곳에서 정말로 말씀을 토대로 한 산 예배의 삶, 그래서 예배를 통해서 주님과 깊이 교제가 이루어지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을 살고자 할 때 하나님께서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아주 소중하게 귀하게 여겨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예배의 승리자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끝까지 존귀하게 쓰임받는 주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1차 포로 귀환 이후에 무려 80여 년의 기간이 진행되면서 이미 많은 유대인들은 바벨론에서 제2세대, 3세대 또는 4세대까지 정착하며 이제 안락한 그런 삶을 살 수 있는 터전에 놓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로 성전이 지어지고 그것만으로는 안 돼서 이제는 말씀으로 신앙개혁이 꼭 이루어져야 되기에 이제 먼저 출발하는 사람과 이후에 성전 지도자가 하나님의 말씀에 뜻을 함께하고 함께 그 머나먼 길을 이동하는 이런 어떤 모습을 통해서, 그리고 출발할 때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도우심을 금식 기도하면서 이제 하나님을 의지하고 무사히 도착한 이후에 하나님 앞에 감사 제사를 드리는 모습을 통해서 이제 우리의 삶이 어떠한 삶이 되어야 되는가 하는 모든 모습들을 살펴볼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있는 그곳에서 정말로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의탁하고 그리고 베푸신 그 은혜 잊지 않고 기도로 나가고 예배로 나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